나 어떡해. 핸드폰 찾으러 갈 건데 대리점이 아직 열었을지 모르겠어요. 몇 시까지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허탕치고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어차피 오늘 운동 못하니까 산책 겸 겸사겸사 걸어갔다 오려고요. 갑시다. 와, 진짜 미쳤다 날씨. 진짜 더워요. 스피닝 한 시간 한 것 같아. 그리고 대리점은 열었네요. 빨리 가서 받아와야지.
전화번호하고
콜드폼 콜드라떼. 따뜻한 게 아니라 차가운 거예요. 귀엽죠? 컵. 그란데 사이즈 머그컵. 엄청 커. 지금 며칠째 밤을 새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밤샌 만큼 집은 하나도 정리가 안 됐고요. 제 마음도 몸도 피폐해지고 있고 <laughs> 할 일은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며칠째 계속 밤을 새가지고 체력이 많이 달리고 눈도 엄청 가렵고 머리도 가렵고 그렇습니다. 날도 더우니까 막 최악인 것 같아요. 오늘은 아무리 졸려도 그냥 오전 오후 중에 일처리 다 하고 일찍 자려고요. 그리고 내일 일찍 일어나려고요. 어쩔 수 없어. 오늘 하루 그냥 포기하는 걸로. 반 정신 나간 상태로 보내겠지만 우선 오늘 제가 그렇게 반 정신 나간 상태로 보낼까봐 일부러 캘린더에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오늘 몇 시에 뭐하고 몇 시에 뭐하고. 일단 첫 번째로 할 일은 우체국에 가는 겁니다. 제가 또 조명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요새 뭘 많이 구입하네요. 카메라도 구입하고 핸드폰도 구입하고. 아, 핸드폰 원금이 한 117만 원인가 그러대요. 핸드폰이 무슨 DSLR만 해 가격이. <laughs> 놀랄 노짜다 진짜. 아무튼 뭐 또 제 정신 나간 거 보이시죠? 지금 막 얘가 딴 데로 새. 막 땀이 삐질삐질 나. 제가 조명을 잘못 구입해가지고 반품이 될지 여쭤봤는데 한번 제품을 보내보라고 해가지고 지금 보내러 갑니다. 오늘 안 보내면 안 되는 날이어가지고 저는 우체국에 갑니다. 그리고 우체국에 갔다가 밥도 먹을 거예요. 올리브영도 들리고요. 자, 그럼 우체국으로 뿅! 택배는 안전하게 붙였고요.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직원분 말을 못 알아들어서 계속 에? 에? 이랬네요. 죄송합니다. 이제는 밥을 먹으러 갈 건데 맘스터치냐 베트남 쌀국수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노량진의 전설이라는데 진짜 싸다. 근데 소고기 쌀국수 3,900원. 엄청 싼데? 맘스터치가 좀 든든하겠죠? 아, 졸려. 여기서 메뉴 보고 와야지. 어차피 그래봤자 나는 싸이버거 먹겠지만. 싸이버거 맘스터치 고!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많아요. 15분 기다려야 된대요. 너무 졸리다.
소름이 끼친다. 너무 맛있어서. 와, 나 어떡하지? 막걸리 어떡하지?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미쳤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고참들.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아, 왜 통이 크시네. 나 어떡해. 아니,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저번에 부침개 그 먹방 했잖아요. 비 오는 날 해물 김치 파전 먹방 할 때 그 가평 잔막걸리를 마셨거든요. 일단 막걸리를 적당히 섞어주고 막걸리나
우리 막걸리나 만나 막걸리나 만나.
취향. 아, 그걸 우리술이라는 브랜드에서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그분들 중에 이게 마케팅 하시는 분이 제 영상을 보셨나 봐요. 아, 영상 너무 잘 봤다. 되게 영상에서 우리 술이 나와가지고 너무 반가웠다. 그래서 우리 막걸리를 맛있게 드셔서 몇 개 보내드리고 싶다 해가지고. 없어요? 없어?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냉장 보관인가? 왜 아이스박스에 왔지?
이게 조껍데기 막걸리랑 톡 쏘는 고구마 통통이랑 알밤 통통이랑 이건 뭐지? 엄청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거 어디다 놓지? 이거 더워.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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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막걸리 보관법을 좀 찾아봐요. 어떻게 이렇게 보낼 생각을 하셨지? 집에 물보다 막걸리가 더 많은 거 실화냐? 여러분, 제가 아까 이 황당한 막걸리를 받고 나서 <laughs> 황당? 황당 플러스 감사한 이 막걸리를 받고 나서 인스타그램에 인증샷을 올렸거든요. <laughs> 오자마자 너무 황당해가지고. 근데 거기에 댓글이 하나 달렸더라고요. 어머, 여기가 어디죠? 고수네 주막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고수네 주막입니다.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라 가녀라 가녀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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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주막에서 주모가 일 다 하네. 프로 일꾼 주모. 나는 프로 일꾼이야. 지치지 않아. 난 지치지 않아. 그러면 한번 몇 개인지 열어볼까요? 첫 번째부터 뜯어볼게요. 알밤 통통 막걸리. 맛있겠다. 먹고 싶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한 장만 했는데 20개 뭐지? 그럼 다른 것도 다 20개라는 건가? 하, 이거 참. 고구마 통통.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 고참님이 조껍데기 막걸리 맛있다고 하셨는데 안에 조껍데기 막걸리가 있는 게 아니라 알밤 통통 막걸리가 이렇게 캔으로 들어있어. 캔으로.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88개. 청와대 공식 만찬주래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열, 열. 짜잔! 짜잔! 이걸 나열하는데 땀이 줄줄. 당연히 저 혼자서는 못 마시고 죽어요, 이거 다 먹으면. 가까운 이웃과 친구들과 부모님과 또 친구의 친구에게 베풀면서 맛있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아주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종류는 이 고구마 통통, 이게 제가 먹었던 거거든요. 근데 조금 디자인이 달라요.
깔끔한 맛, 오늘의 막걸리, 수제 잣 막걸리.
사실 제가 이 잣 막걸리를 마신 이유가 뭐냐면 그냥 그 서울 막걸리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그냥 지방에 있는 그 지방의 특색을 갖고 있는 막걸리를 먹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잣 막걸리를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가평 잣 막걸리를 먹은 거였는데 이 가평 잣 막걸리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여름날에 저의 한복을 이렇게 꺼내 입게 만든 가평 잣 막걸리에게 감사드립니다. 오, 탄산이 막 올라와.
오메메메. 차게 보관해서 먹어야 되고 꼭 세워서 보관을 해야 된대요. 그리고 냉장 보관해야 돼요. 0도에서 10도 사이에 냉장 보관을 해야 되고, 그럼 이거를 빨리 나눠줘야겠네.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개봉 후에는 냉장 보관하시고 가급적 빨리 드시기 바랍니다. 차게 드시면 더 좋습니다. 유통기한이 언제까지? 유통기한이 8월 26일까지네. 거의 한 달이네. 혼자 다 먹는 건 정말 무리됐으네. 하루에 한 통, 1일 1 막걸리 해야 되는 부분? <laughs> 여기 마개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야 정상 아닌가? 이렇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이거 천재적이다. 이게 막걸리는 여기 밑에 이렇게 허옇게 가라앉아 있잖아요. 근데 이걸 섞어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이게 막 엄청 흔들어서 먹는 게 아니잖아요. 격하게. 또 이렇게 따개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 이름을 보려고 한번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기 있는데 이렇게 해놨지? 하면서 알밤 통통을 보면서 여기 있는 게 내려오는 거지. <gasps> 소름. 나 지금 진짜 소름 돋았어. 진짜. 발가락에 소름 돋았어. 발가락. 천재 아니야? 얘네들 냉장고에 한번 넣어볼까요? 일단 좀 공간을 만들게요. 소주가 있다. 생막걸리는 무조건 세워서 보관을 해야 된대요. 냉장 보관. 이런 게 이제 생막걸리거든요. 이런 거. 근데 이게 안 들어가는 거야. <laughs> 들어가질 않는 거야. 세워져서. 빼고 낄 수가 있었어요. 다행이죠. 문이 다 안 열리는데 어떡해? 어떡하지? 이렇게 넣는 거죠. 일단 이 생막걸리라도 들어가면, 다 들어가면 선방이야, 선방. 4, 5, 6, 7, 8, 9. 어우씨. 어찌어찌 해서 그래도 잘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진짜. 씻고 왔다. 알람 맞춰놓고 잤는데도 진짜 왕왕왕왕 왕늦잠을 잤어요. 아, 드디어 집 도착. 이 막걸리 친구들 다 데리고 왔어. 와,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그래도 오늘 바람이 부는 거라는데 빨리 생막걸리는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집 냉장고에도 넣을 데가 없어. 장난해? 뭐 둘이 살면서 이렇게 뭘 많이 해놨대? 김치 냉장고에 좀 넣어놔야겠어요. 아파. <laughs> 손가락 찧었어, 넣다가. 아, 진짜. 아.
아, 이거 어떻게 들고 가냐. 아우. 도도를 만나러 갈 건데 도도한테는 말 안 했습니다. 가발 쓰고 간다고. 그녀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누구 만나러 갔는데?
도도! 원래 뭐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걔는 그걸 어떻게 들고 다니라고?
걔는 집 앞으로 갈 거야. 땀이 줄줄줄 흘러요. 땀이 줄줄줄 흘러요. 땀이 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 흘러요. 아, 낚싯줄 끊어졌다. 낚싯줄 끊어지니까 더 자연스럽긴 하네. 평소에 쓰고 다닐 만한 것 같아?
응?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응, 괜찮아.
다녀올게.
아기 저 엄청 덥지?
<laughs> 개더! 그래도 오면서 바람 좀 불어서 괜찮은데 빵 이거 쇼핑백이 만신창이가 됐어.
그치?
<laughs> 도도! 나 여기 있다. 갑시다.
고수가 저를 위해 막걸리를 가지고 와줬어요. 이러니 땀이 안 나나.
아니 근데 머리 긴 사람은 진짜 어떻게 살아?
음.
여름에? 너무 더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통가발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바람 불고 더울 때 그냥 원래 장발인 사람 느낌 그대로 덥거든?
어, 음. 아,
근데 단발이랑 완전 차원이 다른데?
장발은 거의 그 무사처럼 머리를 묶지.
어떻게 삽니까? 그 화사님이 게장 먹을 때처럼 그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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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오징어다 진짜.
치킨, 뮤, 감티, 도도. <laughs> 살고자 하는 자는 에어컨을 킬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에어컨을 끄거라. <laughs>
8시 반에 일어난다고
아, 시원하니까 살만하다 그래도. 저희는 카페에 갑니다. 정지라는 친구가 이따가 오기로 해가지고 아까 설레서 또 정지 깜놀 시켜주려고 머리 막 다듬었는데 조금 이따 온다 하네요.
곱창 냄새나.
우리 술 맥주 2잔이나 마셨습니다.
아니 너무 덥네요. 여기도 족발집이 있었어.
그러네? 새로 생겼나봐.
그런가 보다. 골뱅이 맛있는데 더워가지고 사람이 없어.
이 날씨엔 진짜 못 먹겠다. 감당이 안 된다.
기다려서 먹는 데인데.
맞아. 겨울에 먹어야 돼, 골뱅이는.
저 안에는 좀 따뜻하지, 시원하지 않을까?
따뜻하게 따도 꺼내지 마, 지금. 충분히 따뜻하니까.
지금 충분히 따뜻해. <laughs>
<laughs> 같은 생각, 같은 생각.
들어가자.
도도는 어떻게 나오고 계시나요?
저는 진짜 가만히 있어요. 정말 씻고 물기를 덜 말린 채로 선풍기 앞에 앉아있어.
응.
그냥 가만히.
그때 한순간 행복하잖아.
잠깐.
샤워하고 딱 문 여는 순간 행복하지.
맞아. 하.
<laughs> 벨라 판타지아.
<laughs> 근데 요즘은 진짜 너무 더워서 사람을 막 넣고 튀기고 삶는 것 같아가지고 땀이 나는 줄도 모르고 나더라고요.
미쳤어. 맞아. 맞아요.
아, 그 CU에 모찌 나온 거 드셔보셨나요?
네, 저희 먹어볼까?
있을란가 모르겠다.
한번 들어가 볼까? 더우니까.
그래.
어디든 들어가는 거야. 들어갈 데 있으면.
잠깐 잠깐 들리는 거야. 나그네 아니야?
그럼. 막걸리 카드. <laughs> 야, 이거 뭐야? 말이 돼?
막걸리 카누.
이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그 와중에 또 드립 치고 있는 거 봐. 와, 진짜.
저 비오트를 능가하는 거네.
그니까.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건가?
근데 사실 뭐니 뭐니 해도 이게 제일 맛있다는 거.
나도 초코링 제일 많이 먹었어.
이거 야자 하다가 이거 야자 튀고 이거 먹으면 짱이라고.
맞아. 아, 신서유기.
이거 아시죠? 신서유기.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리얼하게 만들었냐? 별게 다 나와. 야, 구경하는 거 재밌다.
엄마 나 이거 사줘. 시크릿 주주. 주주 언니가 주주 언니가
<laughs>
주주 언니가 우리 때보다 못생겼어. 우리 때 언니들이 더 예뻤어.
아날로그 감성이 예뻐. 귀엽다. 저런 것도 나오고. 요즘 엄마 아빠들 힘들겠다. 애들이 얼마나 사달라고 쪼를까? 장발로 정지 놀래키기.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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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연스러워. 최고 한번 해주세요. 어? 최고예요.
잠깐만 이거. 나 이거 매일 했으니까 안 보여, 안 보여.
손 엄청 빼려고 그랬어. 내일 했대. 내일 했대.
최고예요.
내일 자랑.
지난번에 피부 케어 받았던 아이뽀에서 제품을 오래전에 보내주셨는데 우리 엄마는 이렇게 제 <laughs> 택배를 가차없이 다 뜯어보시거든요. 딸들 공감하시죠? 엄마가 이렇게 택배 열어보는 거 공감 공감? <laughs> 엄마가 이 택배를 안에서 박박 찢어가지고 열어놨는데 아이뽀에서 <laughs> 사은품으로 테이프 몸뚱아리를. <laughs> 여기 있는 이 선크림을 엄마가 꺼내서 썼대요. 엄마 이거 선크림 좋아?
응,
<laughs> 딴 거랑 달라?
응.
촉촉해?
촉촉해.
촉촉해?
응.
매일매일 발라?
아니, 이번 휴가 때 가지고 갔어. 썼어.
아이뽀한테 고맙다고 전해줘. 나 몰래 썼잖아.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아이뽀 고마워요 해.
아이뽀 고마워요.
<laughs>
이름도 이쁘다, 아이뽀.
아이뽀. 엄마는 안 이뻐. 내 거 막 뜯어가지고 꺼내 쓰고. 이것도 쓰지, 진정크림도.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뭐 있더라고, 거기 박스에.
근데 이 테이프를 같이 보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없는데.
<laughs> 진짜 엄마가 넣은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안 넣었다니까.
<laughs>
그래서 일부러 안 버리고 놔뒀어. 너 보라고.
웃겨가지고? 진짜 웃기다. 아이뽀님 사은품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걸 넣어서 보는 게 너무 <laughs> 웃겨. 정성껏 포장하느라 <laughs> 볼 겨를이 없으셨나 보다. 아무튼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